수 엄마한테 해달라고 해봐 다시. 뭐 안 된다 그러니까 필요 없대 이거 리모컨. 어, 숟가락도 안 돼. 숟가락 아빠 먹고 있잖아, 수호야. 응, 자, 리모컨.
어떡할까 이거? 소 어떻게 하는 건데? 야구? 수호가 해봐. 야구 하는데 안 나와? 왜 안 나오지? 응? 다시 해봐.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아빠 해줘.
응?
수호가 해봐.
아빠가 해줘.
응?
숟가락 엄마 밥 먹고 있어.
엄마 밥 먹어야 돼.
<laughs> 응.
아이고 아이고. 주세요. 소 줄까? 숟가락 줄까? 응, 엄마 줄게. 저기 가자. 싱크대로 가자 그러면.
응, 절로 가서 준대 수호야 엄마가.
싱크대로 가서. 저리로 가. 엄마 줄게. 응, 엄마 줄게. 가자. 가자 가자. 수호 줄게. 응, 엄마 줄게. 숟갈. 엄마 씻어주지? 숟가락. 숟가락. 자. 응. 숟가락. 갖고 싶었어, 숟가락이? 에이, 어구 잘 먹네. 수호는 맘마 다 먹었지? 맘마 많이 먹었지, 수호는? 음. <laughs>